안녕! 아롱하세요. 땀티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저희 엄마의 생신인데요. 지금 밖에 바로 엄마가 있어서 엄마 몰래 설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좀 작게 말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매년 있는 엄마 생신이지만 또 이번에 또 어떤 의미 있는 선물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부모님께 최고의 선물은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머니라는 소리를 제가 최근에 듣게 되어서 오늘 그냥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냥 드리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재미가. 특별히 주문 제작 케이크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평범해 보이는 그냥 케이크인데 위에 토퍼를 이제 뽑으면 돈이 그냥 돈이 줄줄줄줄 나오는 주문 제작 케이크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한번 엄마의 반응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제가 엄마를 위해서 특별히 주문 제작한 고구마 케이크! 우와! 너무 예쁘죠? 이 케이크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어떤 비밀인데? 응?
<laughs> 이따가 알게 될 거예요. 엄마 보지 마! 훔쳐보고 있어 정말.
예쁜 우리 엄마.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네.
<laughs> 벌써 노안이 <laughs> 그렇게 오신 건가요?
꽃길만 걷자고? 야, 꽃길 이미 다 걸었는데 무슨 또.
<laughs> 오! 자, 이제 엄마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마 나오세요. 자, 오빠도 오세요. 가족들 다 모이세요. 여기 자리에 앉으세요.
오빠 나는.
어머, 우리 주인공. 아, 엄마, 오빠 안 한대?
어.
왜? 뭐 폐륜이야?
어.
엄마 생일인데?
<laughs>
자, 우리 그러면은 엄마 생일 맞이해서 노래 부를게요.
이건 뭔데, 이건?
이거 <laughs> 단풍이 영호. <laughs> 생일 그거 모자가 없어가지고 제가 준비를 못했네요. 자, 앞에 뭐라 써있어요? 읽어주세요.
누가 읽어야 돼? 내가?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엄마, 꽃길만 걷자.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고구마 케이크인데, 엄마 내가 또 이거 특별히 주문 제작했어요.
고마워, 그건 고마워.
예뻐?
<gasps> 꽃길이야, 이게?
<clears throat>
꽃이야? 어.
<clears throat> 노래하겠습니다.
너의 안목.
<clears throat>
야, 맨날 꽃길만 걸으면 재미없어.
가시밭길 너무 많이 걸었는데 지금까지?
자갈길도
지금까지
<laughs>
걸어야지.
가시밭 자갈 다 걸었어. 남은 건 꽃길밖에 없어. 나 다 걸었어, 벌써. 네.
그럼 발이 다 해졌습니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영미 생일 축하합니다. 와! 저 불어주세요. 와!
고마워. <laughs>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초를 뽑아주시고요.
뭔데?
그리고 저기 저 토퍼도 뽑아주세요. 가운데. 아니, 엄마 뽑아야 돼. <laughs> 세게! 두 손으로.
하나, 무서워.
위로. 아니야, 애기 내려놓고 두 손으로 잘 잡고 뽑아주세요.
뭐 하는 거 아니야?
쭉쭉쭉 뽑아주세요.
뭐야?
쭉쭉쭉!
어머머머, 어머머.
쭉쭉쭉 뽑아주세요.
계속 뽑아주세요.
웬일이야.
계속 계속.
야, 근데 이거 5만 원짜리가 아닌데?
어머머, 이거.
만 원짜리인데?
계속 계속.
야, 뒤에
계속 계속.
5만 원짜리 나온다, 이제.
5만.
계속 계속.
뭐야?
쭉쭉쭉.
뭐야? 이거 안에 고구마 별로 없는 거 아니야? 나 이거 싫어.
어,
얼마야 이거?
생일 축하해요.
아니.
얼마 안 되겠다, 야, 근데.
와, 벌써 얼마부터 따지는 진짜 이 속물들.
10만 원, 20만 30, 40, 한
이거 얼마 안 된다.
<laughs> 진짜 너무하네요.
50만 원인데? 50만 원, 50만 원.
맞아요. 50만 원입니다.
좀 부족한 건 내가 더 준비.
와, 진짜?
뭐야?
와, 대박! 진짜 뭐야?
대박이야? 어머, 진짜?
뭐야, 갑자기?
뭐야?
열어봐.
어머, 뭐야, 뭐야.
야, 이거 아니, 이거 내, 지금 안 돼, 안 돼, 이런 거.
왜? 왜?
이거 안 돼.
왜 안 돼? 뭐야? 어머, 뭐야?
얼마?
<laughs> 아빠 다 지금 준비했지, 이거? <laughs> 내가 지금 이게 주인공이어야 되는데, 지금.
아, 명품백 값은 안 되겠는데?
<laughs> 그러면 안 돼요.
그래도.
그러면 안 돼요.
그럼 명품백 사야지, 이제.
명품백 손잡이 깎여.
<laughs>
손잡이만 들고 다녀?
아니, 근데 아빠 또 아까 꽃도 줬잖아.
아니, 이거 고구마 이거 별로 없는 거 아니야?
응?
이거 넣느라고?
안에 사실 다 텅 비어 있습니다. 농담이고. <laughs> 아니야, 안에 많이 있어. 맛있대, 되게.
그러니까 나 너무 좋아해서 고구마 진짜, 어?
고구마 케이크 좋아요?
너무 고구마 케이크.
아니면 50만 원이 좋아요? 그러면 반납.
아, 이거 50만 원이야?
<laughs> 50만 원.
어, 나 셔츠 알았다.
<laughs> 보자마자 쉬어버리는.
자, 여기서 10, 20.
<laughs>
이걸 이렇게 케이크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준비하는 게 문제다, 이거.
내 말이 이거를 케이크 집이야?
집어넣는 게. 예?
아니면 이게 더 중요한, 어?
개 달라가지고 돈 넣는 게 그게
케이크 기술이야? 이거 돈에 이거 넣는 손길이.
근데 그 값이 다 들어가 있지, 이제.
그만 감동하고 빨리 먹자. 애들이
<laughs> 웬일이야?
<laughs>
야, 꽃도 찍어놔, 그래.
침 흘리고 침 흘리고 있다, 애들이.
어?
응, 엄마 생일 축하해요.
Thank you. 진짜 고마워.
야, 이 노란 장미는 뭔 줄 알아? 이거? 질투야, 질투.
엄마의 미모를 질투하는 거지, 내가. <laughs> 어떻게든 끼워 맞추기. 완전 혼자만 멋있는 거 준비하고 완전히 장미꽃 백송이를 또 이렇게 서초구 로맨티스트가 나셨습니다.
야, 이거 봐.
나 좀 주라.
<laughs> 내 인생 어땠는지 진짜 궁금하다.
아니, 엄마 그냥 표정도 별로 안 좋고 왜 10,000원짜리밖에 없어? 이러고 그냥 끝내려는데.
진짜?
어.
다시 찍어라. <laughs> 다시. 다시 해.